웰컴 백투 SAE 카인포 웨어위 다이브 인투 더 레이티스트 퓨처쉐이핑 머신즈 오브더 오토모티브 월드 엔드 브레이크 댐다운 인 메이 심플 인게이징 웨이 이프 유 리뉴 히어 메이크 슈어 투 스티커 라운드 피커즈 투데이 에스 비디오 테이크스 유에 비트 인투 더 퓨처 익스플로링 완맨이 카펜제 해브빈 웨이팅 포2027 기아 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와일 기아 셴티 오피셜리 리빌드 에브리 디테일렛 더 디렉션 오브더 브랜드 이볼빙 하이브리드 테크, 앤드 인더스트리 익스펙테이션스 기브 어세이스트롱 아이디어 오브 아티스 모델 이즈 쉐이핑 어프티컴 소세트린 AS위 이매진, 애널라이즈 앤드 익스플로더 어커밍 에볼루션 오브원 오브더 모스트 파퓰러스브 오브더 라스트 디케이드, 더기야텔루라이드 하셀드안 인프레시브 리프테이션 신스위치 데뷰, 컨시스턴틀리 플레이스 드 포이츠 컴포트 스페이스 펠류, 앤드 프리미엄 필, But with global markets shifting toward electrification, the next logical step is clear. By 2027, a hybrid variant of the Telluride fields not only possible but almost certain. Kia Hass LED expanded its hybrid and plug-in hybrid lineup with models like the Sorento hybrid, Sportage hybrid, and the Niro series. With the track record, the Telluride moving into hybrid territory is a natural progression. 소환 마이트 위 익스페크 언더 더 후드 베이스드 오운기아 S리센트 트랜즈 더2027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쿠드비 파워드 V8 터보 차지드 사다시 C와 ERI NDR 엔진 페어드 위드 한 일렉트릭 모터 나이클리트 딜리버링에 컴바인드 아웃풋 서멀 비트인 2 6 0 300 푸스포어 디스 우드풀 이클로스 트위츠 V6 카운터 파트인 퍼포먼스 와일 오퍼링 노티서블리 베터 트웰브 피션 C 컨시어링 더텔루라이드 S 사이즈 엔드웨이트 기아마이트 빈 투어데이 스트롱과 하이브리드 시스템 댄더원, 유즈드 인더 커런트 소렌토 하이브리드, 파서블리 이븐 디벨로핑 에이뉴 파워트레인 디자인드 스페시피컬리 포라저 수브 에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베리언트 이즌 티아우 노브 더 캐스천 이더 이스페셜리 AS 거버먼트 푸시포로 어 이미션저 크로스 올 세그먼츠, 인텀즈 오브 퓨얼 이피션시, 바이어즈 쿠드 이익스펙트 시그니피 컨트인 프로브먼츠, 와일더 커런트 브이식 스텔루라이드 아베리지스 어라운드 21무 컴바인드, 더2027 하이브리드 버전 쿠드 이즈리 리치 인투더로 2MID 다시 성공했을 데그드 메이크 이파모어 컴팩티티브인 이마케더 패밀리즈 원투 스페이스 앤드 케이퍼빌리티 위드아웃 세크리피싱 퓨얼 코스트 오어 인바이러멘트 컨스터레이션 나우 레데스 토크 디자인 기아 이즈 노운 폴리프레싱 더 텔루라이드 에브리 퓨어즈 오프턴 기빙소프트 앰비닝 클럽 그레이즈 바이 2027더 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윌라이클리피처에이 모어 리파인드 앤드 모던 익스테리어 위드 하이브리드 스페시픽 터치즈, 싱크 서프트 블루 오어그린 엑선츠 에어로다이나믹 트위크스, 앤드 퍼 엡스 안업데이티드 라이팅 시그니처, 더 텔루라이드 알리디 하스 A 볼드, 박시, 컴피던트룩, 소이데스, 언라이클리 기아우드 체인지 데티앤에이, 인스테드, 익스펙트 에 모어 푸트리스틱 인터프리테이션 오브 더 세임 러그드 엘레강스, 위드 슬리커 라인즈, 레디자인드 휠즈 오키마이즈 드 포이피션 시, and possibly updated grille patterns that blend functionality with style. Inside, the Telluride has always aimed above its class, offering a near-luxury experience at a more approachable price. The 2027 Hybrid model should continue that trend, probably including a larger, more seamless digital display setup, improved materials, and updated technology. 기아 has been adopting panoramic screens and more intuitive touch-based controls in its newest models. Soda Telluride Hybrid might embrace a f l u i d digital dashboard, wireless everything, customizable ambient lighting, and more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Expect an upgraded version of GIA s i a driver assist, improved sensors, and possibly hands-off capability for certain driving conditions. 컴포트 윌 리메인 네이코 포커스, 더 텔로라이드 이즈 노온 포이츠 루미 서드 로우, 엔드 데 넷스 언라이클리 투 체인지, 디아윌 라이클리 매니지 투 인터그레이트 더, 하이브리드 배터리 위드 아웃 세크리피싱 가고 스페이스 워시트 컴포트, 화이어 트넷스 마이트 이븐 잉크 로브, 덴스 투 일렉트릭 어시스티 드라이빙 드 엔드 리파인드 인슐레이션, 패밀리즈 푸 밸류 롱 로드 트립스 쿠드 시더, 하이브리드 텔루라이드 에이에스 더 아이디얼 밸런스 비트인 이피션 시, 케이퍼빌리티 앤드 컴포트 나우 레데스 이메진 하우이 컴페어즈 투 컴페티터스 하이 2027더 랜드스케이프 오브 3리 로우 하이브리드 스무일 비 이븐 모어 크라우디드 위드 모델즈 프롬 토요타 혼다 포드 앤드 현대 올 오퍼링 엘레크트리피드 옵션즈 더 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윌 니드 투 스탠드 아웃 위드 밸류 스타일 앤드 테크놀로지 에어리어즈 웨어더 텔루라이드 알리디 액세스 이프 기아 캔틸리버 A 하이브리드 시스템 베필즈 파워풀 앤드 스무스 와일 키핑 프라이싱 컴페티티브더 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쿠드 이즐리 리메인 원 오브 더탑 초이스 빈더 세그먼트 스피킹 오브 프라이싱 프로젝션스 서제스트 더 하이브리드 모델 마이트 스타트 섬머얼 어라운드 이프 사우전드 달러즈 어브 더 스탠다드 개솔린 버전 이프 더 베이스 개솔린 텔루라이드 시즌 이어 더 미드 사만 달러 레인지 바이 2027 The hybrid variant might begin in the upper $40,000 or low $50,000. Higher trims, especially those loaded with luxury features, could push into the mid $60,000 range. Still, compared to luxury rivals offering similar space and features, that would remain a n a t t r a c t i v e value proposition. What about towing capability? Many Telluride owners rely on its 5,000 pound towing rating, so the hybrid version will need to remain competitive. 와 하이브리드 수브섬 타임즈 리듀스 토잉 캐파시티 듀투 시스템 리미테이션즈 기아 코드 엔지니어 더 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투핸들 어라운드 3,500-5,000 파운즈 이프데이 딜리버 언더 하이어 엔드 댄 우드비에이 메이저 셀링 포인트 엔드 오브 코스 위켄트 폭의 더 바우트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하이브리드 내추럴리 오퍼콰이어터 스머더 테이크오프 스탱스 트릴렉트릭 토크 이메진 더 텔루라이드 sr-led 컴포터블 라이드 인핸스드 바이 일렉트릭 어시스턴스 메이킹 엑셀레이션 모어 이폴트레스 앤드 시티 드라이빙 모어 릴렉싱 리제너러티브 브레이킹 쿠드 에드 이피션시 와일 기빙 더 s u v a 모어 모던 필 컴바인드 위드 뉴 서스펜션 리파인먼츠 앤드 파서블리 어댑티브 시스템즈 온 하이어 트림스 더2027 텔루라이드 하이브리드 쿠드 비컴원 오브 더 스무스 에스트 패밀리 스본더 로드 AS, we will h a v this deep dive into what the 2027 Kia Telluride Hybrid might bring. It EDS Clear Dead Kia is positioned to evolve this b e a u t i f SUV into something even more compelling. With improved fuel efficiency, updated tech, a refined design, and a smarter driving experience, the hybrid version could open the door to a whole new group of buyers who want the practicality of the Telluride with the modern advantages of electrification. Thanks for watching SA Kaimpo. If you enjoyed this look into the future of the Telluride and want more videos like this, don't forget to like, subscribe, and comment what feature you r e most excited to see in the upcoming hybrid model. Stay tuned, and we i l l see you in the next one.